자, 일단은 제가 24시간 방송을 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똥감잼 내사랑그램님 추천 감사합니다.
시작하고 있고, 지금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1시간 지났네요. 아, 또 시간 빨리 가네. <clears throat> 시간 빨리 가네. 자, 아무튼 시간 빨리 가니까 괜찮구만.
정형국님 추천 감사합니다.
괜찮고 괜찮은 것 같고, 벌써 1시간 지났어. 자, 일단은 오늘 뭐 방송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 양키 경기 그 11시에 이거 끝나고, 여기 적혀있죠. 분석 방송 끝나고, 그리고 술 먹방 하면서 눈타가 또 어떻게 도박을 시작했나, 이거 썰 방송합니다. 썰 방송하고, 그리고 11시에 보스턴 경기 보러 출발할게요.
바다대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는 양키 샀어요. 첫 폴더가 제일 중요하죠. 시작이 반이다. 뭔 느낌인지 알지? 양키승. 양키승 봤습니다. 양키승 샀고, 그리고 워싱턴 승. 워싱턴 승. 그리고 텍사스 역배승. 예, 텍사스 역배 봅니다. 텍사스 역배 보고, 그리고 주력 아니지. 양키 주력은 아니야. 주력은 아니야. 주력은 아니고, 일단은 첫 폴더니까, 시작이 반이니까. 시작이 반이니까. 클블은 뺐어. 클블은 뺐어. 그리고 다저스. 다저스 승 봤습니다. 다저스 승 샀고, 그리고 엔젤. 엔젤 승. 그리고 애틀 역배승. 네, 애틀 역배승. 자, 이제 별 공개할게요, 형님들. 별 공개 진행하겠습니다. 별 공개할게요. 자, 일단은 양키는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대5 게임입니다.
라이언 킹자웅님 추천 감사합니다.
굉장히 이벤트, 그냥 거의 뭐 이벤트, 정규 시즌이지만 이벤트성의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해. 그런 매치업이야. 솔직히 축구장에서 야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이벤트지 뭐. 아무튼 <clears throat> 조금 저는 그래서 별, 뭔 뜻인지 알 거야. 워싱턴 승. 예. 워싱턴 좋아 보입니다. 예. 워싱턴 좋아 보이고, 그리고 텍사스 역배 또 괜찮아 보여. 예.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다저스. 다저스. 그리고 엔젤. 엔젤. 그리고 애틀 역배도 한번 가볼만 하지 않나? 애틀 역배도 한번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또 <laughs> 별 크기 보입니까? 예. 별 크기 보이세요? 별 크기 보여? 애틀 역배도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오늘 이렇게 보고, 역배치고는 가볼만 한 것 같아.
A 브래들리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브래들리님, 아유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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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무튼 저는 내가 뭐 어떻게 가는지 궁금한 사람 있어? 궁금한 사람 있어? 엔젤이 에인저스야. 이거 유세민님, 이거 엔젤이 에인저스인 거 모를 때 과감하게 손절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뭔 말인지 알지? 뭐 먹었는지 궁금한 사람 있어? 뭐 먹었는지 궁금한 사람? 그러면은 하나만 말해줄게. 하나만 말해줄게. 한 개만 말해줄게요. 한 개만. 예. 유튜브 형님들은 안 궁금해요? 유튜브 형님들은 안 궁금해? 아프리카 형님들한테만 말하면 돼. 뭐 갔는지. 유튜브 형님들 안 궁금해요? 저는 일단 뭐 주력은 다들 알 거야. 주력은 저는 뭐 욕심 안 냈습니다. 주력은 워싱턴 다저스 갔어요. 예.
2234567님 추천 감사합니다.
뭔 소리야? 총판도 아니도 하나만? 뭔 개소리야. 뉴욕 양키스님. 주력은 저는 워싱턴이랑 다저스 샀어. 워싱턴 다저스.
BJ 수령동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워싱턴 다저스 주력으로 샀고 이미 하나 샀어. 3장 샀거든요. 3장. 3장 샀는데 워싱턴 다저스 하나 샀어. 그리고 양키랑 텍사스, 다저스, 애틀 이렇게 4개 샀어.
어기 읽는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읽는데님, 아이 또 한 개 고맙습니다. 한 개 고맙습니다. 나머지 한 개는 생방송 지금 이거 영상 자르고 말씀드릴게요. 하나, 둘, 셋. 내가 볼 수 있는 거 위주로 샀는데. 아니 그 4개는 아까 간 거 양키, 텍사, 다저스, 애틀 역배 이거는 제가 중계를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보려고 산 거야. 근데 솔직히 양키는 반대 반이기 때문에 솔직히 양키 경기 부러지면은 그 뒤로 새벽에 의미가 없어지잖아. 맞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의미 없어지잖아. 양키 부러지면 의미 없잖아. 양키 부러지면 의미 없어지니까 워싱턴 다저스 주력으로 하나 사고, 워싱턴 다저스 주력으로 하나 사고, 막 그냥 마음 편하게 보는 거야. 워싱턴 다저스 주력으로 하나 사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엔젤이랑 에틀 하나 샀어요. 예. 엔젤이랑 에틀 하나 샀어. 됐죠? 일단 영상 끊을게요. 나머지 궁금하신 분들은 생방송 와주십시오. 이게 아닌데. 방송 종료할 뻔했네. 아우, 아우, 처음부터 할 뻔했네. 아우.